여러분 안녕하세요. 핏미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로잉인데요. 크로스핏 운동 하시는 분들은 이미 로잉이란 운동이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. 그래서 뭐 WOD에서도 많이 나오고 인터벌 훈련에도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유산소 운동 중에 하나인데, 뭐 로잉 타는 법에 대해서 이런 간단한 기초 방법들은 많이 소개가 됐었는데, 조금 더 효율적으로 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고 올바른 자세로 탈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꼭 알아볼까 하는데요. 게스트 한 분을 섭외를 했는데요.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나와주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전 조정 선수 그리고 현재는 조정 코치를 맡고 있는 이상호라고 합니다.
로잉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일단은 이 로잉머신은 겨울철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 조정 선수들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 만든 머신이고요. 뭐 현재는 흔히 헬스장이나 뭐 크로스핏 센터, 가정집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. 대중화가 되어 있고 그렇게 지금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대로 된 동작을 배워서 훈련의 효과나 뭐 체력 증진, 근력 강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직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네.
가보시죠. <laughs>
한번 1분 정도 조금 천천히.
1분 정도? 네. 뭐 제가 하던 스타일대로 그냥 타면 될까요?
네네. 아니, stop, stop, stop. 뭐예요? 뭐 입을 잘 거야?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운동하러 온 거 아니에요?
근데 이렇게 해야 출력이 잘 나와요.
아니, 저 허리 다 다치고 지금 숨 넘어갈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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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그죠?
스톱, 스톱, 스톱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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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why?
하체는 안 쓰고 너무 상체로만 하시니까 나중에 허리 다 다칠 것 같아요. 경직된 자세가 아니라 좀 편안하게 세우고 한번 해보세요.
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탔거든요. 특히 장거리 같은 경우에서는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.
그렇죠. 아까 막 자는데 그렇게 자면은 절대 장거리 잘 나올 수가 없어요. 배워보도록 할게요. 구분 동작으로 한 4 동작이 있어요. 캐치, 드라이브, 그다음에 피니시, 다시 리커버리 이렇게 있는데, 그 4개의 동작이 합쳐져서 이젠 한 동작이 되는 거예요. 손과 팔이 좀 꼿꼿하게, 승모나 어깨 개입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땡긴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등에 걸어놓는다, 약간 그런 생각. 턱걸이에서 우리 매달리듯이 걸어놓는다. 무릎은 어깨 넓이 정도, 주먹 하나나 주먹 두 개 뭐 이 정도, 예. 이 무릎 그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배가 허벅지에 붙는다는 생각으로 조금 더 붙여주세요. 그렇죠. 아우, good. 자세를 유지하면서, 상체 유지하면서 다리를 조금만 밀어보세요. 그렇죠. 유지하면서, 상체 유지하면서. 아, 그거 좋아요. 여기서 또 실수하시는 게 이 다리는 가만히 냅두고 상체만 이렇게 들으신단 말이에요.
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다리가 아무 쓸모가 없는 거고, 가동 범위 안 나오는데 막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슈퍼맨처럼 할 필요 없어요.
네.
캐치 다리 밀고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인데 계속 누르면서 다리를 다 피세요. 그 다음에 어깨가 엉덩이보다 뒤로 넘어가게. 그렇죠. 자연스럽게 또 팔이, 그게 아주 잘하신 거예요.
살짝, 네, 올라 그래요.
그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캐치 하고 드라이브 밀고 쭉. 뭐 공부 잘했죠, 학교 다닐 때. 캐치 자세에서 다리 밀면서 체중 전달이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잘 돼 있어요. 이젠 팔 해볼까요? 쭉 밀고 팔, 후, 피니시. 여기서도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막 이렇게 목까지 당기시는 분이 있어요. 네, 그렇게 할 필요 없고 누워보세요. 이렇게.
아, 처음에 할 때.
네, 뭐 복근 운동 하는 거 아닌데 이거는 효율적으로 타려고 하는데 다리를 다 핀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고 가볍게 뒤로 보낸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도 끝까지 오지도 않았는데, 명치까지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힘이 전달이 안 돼요. 다 피시고 팔 끝까지.
까지.
네, backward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죠. 역순으로 팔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상체가 엉덩이보다 살짝 앞으로 상체만. 그렇죠. 그 캐치 자세 만들어 놓고 다시 시트. 좋아요. 더, 더, 더. 그 다음에 다시 다리 밀고 상체 먼저 들면 안 되고 다리 밀고 쭉 타보세요. 드라이브, 피니시. 자, 피니시 했을 때 흔히 많이 실수하는 다음 나가는 동작도 순서가 있단 말이에요. 1번 팔, 2번 상체, 이제 시트, 뭐 막 이러고, 예, 그렇게 뭐 그러면은 리듬이 나오지가.
아,
호흡은 뭐 피니시 때 한번 후 뱉어주고 리커버리 할 때 뱉어주고. 아, 좋아요. 이제는 한 1분 200m 정도 한번 타보세요. 이게 너무 이게 아니라
네, 저는 오늘은 그 로잉 좀 효율적으로 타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. 너무 잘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쓰레기 같았던 자세도 <laughs> 조금 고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고요. 로잉 타시다가 좀 더 좀 궁금한 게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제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코치님 instagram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로잉이라든지 궁금하신 것들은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변해 주신다고 하니까 좀 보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소감 있으신가요? 오늘 이렇게 촬영 저를 도와주셨는데.
조정이라는 종목이 비인기예요. 근데 조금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 요즘은 또 한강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좀 많이 탈 수 있어요.
오, 아, 한강에서도 탈 수 있어요?
한강에 탈 수도 있고 뭐 충주 이런 데도 탈 수 있고 그러니까 조금 관심 가져주시고.
오. 일반인들도 조정대회 같은 데 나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있나요? 못 나가고?
생활체육 시합은 미사리에서도 하고 있어요. 배 대여 다 되고 참가비 없고 그냥 한번 경험 삼아 나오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오, 오, 오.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사리에서 한다고 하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까지 핏미연
이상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.
<laughs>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로잉 코치, 조정 코치를 <laughs> 왜 웃어, 왜 웃어, 왜 웃어? 왜 나 잘했는데? 왜?
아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웃음기가 많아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내 목소리가 너무 나른나릇했나? 아, 그건 아니죠?
나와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.
자, 이러면서 볼까? 차라리? 누구시죠?
<laughs> 게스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나와주시죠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고등학교에서 조정 지도자를 <laughs> 맡고 있는. 왜 그러는 거야? 나 고등학교가 웃겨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
코치 전에는 선수 생활도 같이 하신 거예요?
네, 한 10여 년 동안.
편하게.
네.
<laughs> 나 진짜 미쳤나봐.
왜? 왜 뭐야?
좋아요?
구독?
<laughs>
왜?
눌러주 로잉으로 할까요? 마지막?
아, 네.
좋아요?
구독?
눌러주세요. <laughs> 많이 부탁드립니다.